내일 공연장 가야 되는데 나 깜깜한 거 싫어하는 거 알지? 너무 무서워.
도련님은 겁쟁이가 아닙니다. 그 두려움부터 떨쳐내셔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까?
맞아. 난 할 수 있어.
도련님. 왜 저래?
아이, 도련님!
사람들이 날 겁쟁이라고 생각하면 어떡해?
괜찮아요. 열린 객석에서는 깜깜하지 않거든요. 요요요요요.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나 또 늦었나 봐. 들어갈 방법은 없는 거야?
괜찮아요. 열린 객석에선 자유로운 입퇴장이 가능하거든요.
응?
애착 인형과 함께 입장도 가능하지. 요요요요요요요. 아. 열린 객석 뭐냐고? 들어봐.
연극 관람 익숙치 않아 걱정하는 관객 마음 내려놔.
내려놔.
딱딱한 관람, 경직된 관람, 부담스러운 관객도 걱정 불안함 줄이려 객석 등 밝혀두고 공연 이해 도우려 안내자료 사전 제공, 피곤 관객 위한 관객 쉼터 관심 갖자.
내려놔.
열린 객석 서로서로 매너를 꼭 지키자. 공연 시작되면 휴대폰은 무음으로 비행모드 오케이 진동 에브리바디. 공연 시작되면 휴대폰은 비행모드 진동 아무도 안 해.
아무도 안 해. 어.
오케이. 스마트워치 불빛도 꺼주시고 큰 소리로 떠든다면 주변 관객 맘 상하고 네 맘도 상했니?
배우들도 맘 상하고 Just a little bit 조금 조금
아무리 재밌어도 음주가무 곤란하고 끝나면 앉은 자리 깨끗하게 말소리는 속닥속닥 배우에게 힘찬 박수.
깨끗하게 모두 함께 보다 편안하게 열린 객석에서 연극.
즐겁게.
만나세요.